2025년 자동차세 최대 4.5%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1월 31일까지 신청하면 차종에 따라 3만원에서 5만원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지방세법 128조에 따라 1월 31일까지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하면 연세액의 최대 4.5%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연납 신청을 놓치셨다면 6월과 12월에 정기분 고지서를 통해 납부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기한을 넘기면 최고 72%까지 가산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1월에 납부하면 최대 4.5%를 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할인율이 줄어듭니다. 납부 시기별로 할인율은 1월은 4.5%, 3월은 3.7%, 6월은 2.5%, 9월은 1.25%입니다. 자동차세를 연납 후 자동차를 폐차하거나 자동차를 양도한 경우 사용하지 않은 기간에 대한 세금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연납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자동차세 납세지 관할 구청에 전화해 연납 신청을 할 수 있어요. 가상 계좌번호를 문자로 받아 계좌이체로 납부하면 됩니다. 또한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간편하게 신청할 수도 있어요. 서울시는 이택스, 그 외 지역은 위택스에서 간편하게 신청하세요. 웹사이트에 로그인해서 차량 정보와 납세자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. 스마트폰 앱으로 신청하시려면 서울시 이택스나 스마트 위택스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1월 31일까지 신청하고 2025년 자동차세를 할인받으세요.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